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내고등학교 수학을 맡은 김대권입니다. 2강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전 시간에는 다항식 연산 중에 더하기 빼기를 했어. 근데 우리는 이제 곱셈을 할 거야. 곱셈. 막 복잡한 식이 있는데 이거를 이만큼으로 줄이는 게 곱셈의 역할이라고 봐도 돼. 물론 더하기 빼기도 마찬가지지만 얘도 뭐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 있지. 그래서 다음 사진을 한번 봐볼게. 사진 4장의 넓이를 각각 구하시오. 그러니까 작품의 넓이는 사진 4장의 넓이 합과 같으면 등식으로 나타내보자 라고 얘기가 돼 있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가 A고 여기가 B래. 그리고 여기 X고 여기 Y래. 그러면은 이 한 장의 넓이는 여기 곱하기 여기잖아. 근데 여기는 여기랑 같아. 그러니까 여기가 X가 되는 거고, 여기는 Y가 되는 거고, 여기는 B가 되는 거고, 여기는 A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의 넓이는 AX가 되는 거고, 곱하기니까 직사각형은 곱하는 거잖아. 그리고 여기 곱하기 여기는 BX로 이 사진 넓이고, 여기랑 여기 이 사진의 넓이는 여기 곱하기 여기 해서 AY, 그리고 여기는 B 곱하기 Y 해서 BY, 이렇게 계산을 할 거야. 근데 이렇게 계산하면은 너무 번거롭잖아. 이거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곱셈을 배우는 거야. 그냥 이 사진의 총합을 구한다면 얘 곱하기 얘를 하면 되지. 근데 얘는 뭐야? A 더하기 B야. 얘는 뭐야? X 더하기 Y야. 그냥 얘랑 얘랑 곱해. 근데 얘가 항이 두 개잖아. 그러면 이렇게 괄호를 쳐줘야 돼. 괄호를 쳐서 계산을 할 건데, 어? 근데 이건 어떻게 하지? 우리 예전에 배웠던 분배 법칙 해서 구하면 되는 거야. 구하면은 AX 더하기 AY 위부터 하는 거야. 여기 여기. 그 다음에 BX, BY 한 번의 식으로 정리할 수 있게 되는 거지. 다음으로 갑시다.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이런 문제가 많이 나와. 제일 처음에 잘 많이 나오는 문제야. 한 5번 정도에 나올 문제인데, 얘 이렇게 A, B, C를 주어줘. 근데 내가 이것만 해줄게. 왜냐면 1번 하기에는 1번은 너네가 해보는 걸 추천해. 아니 1번 해 그냥. 그래서 얘는 그냥 대입의 형식이야. 얘를 그냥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B가 있지. B가 있으면 집어넣어. 근데 그 전에 얘랑 얘를 또 묶을 수가 있어. 하나의 문자로 생각해. 그러면은 동류항이잖아. 차수가 없으니. 그러면은 얘랑 C-A를 묶어줘. 얘는 C-A 곱하기 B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부터 계산해주면 되는 거지. C-A를 계산해보자. C-A는 2xy-2x제곱 플러스 y제곱에 다가 마이너스 a.
3x제곱 마이너스 4xy 플러스 y제곱이 되는 거야. 얘랑 얘랑 계산해주면 우리 내가 같은 놈을 찾으랬지. 그럼 얘랑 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 그럼 마이너스 3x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x 제곱을 하니까 마이너스 5x 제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볼게. 얘랑 얘. 얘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니까 플러스 되지. 그럼 플러스 4xy 더하기 2xy 해서 6xy가 되는 거야. 그리고 얘는 나머지는 여기 마이너스가 붙게 되면은 얘랑 사라져. 이렇게 이렇게 사라져. 그러니까 얘는 그대로 이 식이 되는데 여기다가 b를 또 곱해줘. 아, 참 어렵지? 그래도 할 수 있어, 너네들은. 자, 여기서 제일 높은 항을 먼저 찾아. 그러니까 차수가 제일 높은 항을 찾아. 곱했을 때 만약에 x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 우리 x가 많이 나오니까 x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거야. X에 대해서 차수가 제일 높은 경우를 보는 거야. 높은 경우는 얘 곱하기 얘지. 그럼 얘는 그냥 쓰면 돼. 마이너스 5x 4제곱을 쓰면 돼. 왜냐? 얘 곱하기 얘니까 더하면 되는 거잖아, 차수를. 그 다음에 4차 했으니 3차. 3차가 나오는 경우를 생각해봐. 얘 곱하기 얘지. 그러면은 플러스 6x 세제곱 y. 그 다음에 얘 곱하기 얘 했을 때도 3차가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10x 세제곱 y가 나오대. 그 다음에는 2차를 보면 되는 거지. 2차를 고려했더니 얘 곱하기 얘가 2차가 나오겠네. 그럼 얘 곱하기 얘 하면은 플러스 12. 아, 잠깐만, 내가 여기 곱하기인데 잘못했네. 6 곱하기, 아, 아니구나. 세제곱. 그럼 여기는 12 x제곱 y제곱이 이렇게 나오게 돼. 그 다음에 동류항 똑같은 놈 있으니 계산을 해. 그러면 얘 지워주고 얘를 보면은 이게 답이 되는 거지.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면 돼. 너네들이 아직 더 곱하기가 어렵겠지만 그래도 많이 익숙히 공부량 절대 중요하고 복습도 필요해. 넘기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곱셈을 하는데 편하게 외우도록 할 거야. 더 넘겨줘. 시간이 많이 갔네. 아까 방금 이런 문제가 나왔었어. 근데 이거를 원래는 막 이렇게 막 쓰고 해야 돼, 너네들이. 그게 원래 정석이었어. 근데 이제는 이게 정석으로 바뀔 거야. 공식을 외워. 공식을 외워. 칸이 두 개이고 세제곱 있을 땐 이렇게 a 세제곱 더하기 이렇게 나오게 돼. 근데 계수만 한번 보자고. 계수만 한번 보면은 1, 3, 3, 1이지. 이게 파스칼의 삼각형이라고 있어. 1, 1, 1부터 시작해서 더하고 아래로 적어. 그리고 얘는 그냥 1, 1 계속 내려가. 더하고 아래로 적어. 더하고 아래로 적어. 1, 1 내려가. 근데 얘는 뭘 나타낸 거냐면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에서 나온 항들의 개수만 거야. 개수만.
보면은 여기랑 같지. 그래서 계수는 맞기 때문에 우리 a 플러스 b의 4제곱을 볼 때도 여기서 그냥 구할 수 있어. 더하면 4지, 더하면 6이지, 더하면 4지, 1, 1 내려. 그럼 x 4제곱, a 4제곱, 4a 세제곱 b, 6a제곱 b제곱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 외워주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그러면 항이 두 개일 땐 알겠어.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어. 근데 세 개일 땐 어떻게 외우냐? 얘는 솔직히 그냥 답이 없어. 1, 1, 1, 2, 2로 외워. 굳이 그렇게 외우고 싶다면. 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쭉 외웠어. 계속 계산하면서. 내가 직접 계산을 해봐. 이것도 필요하긴 해, 얘들아. 직접 필요하긴 한데 그냥 외우는 게 좋아. 그리고 무조건 여기 막 2a 붙었다고 다른 게 아니라 얘를 두 번 곱한다고 생각하면 돼. 얘를 똑같은 놈을 같이 곱하면은 4a 제곱이 되겠지. 그럼 이 a제곱의 뜻은 뭐냐? 이 a라는 애를 두 번 곱하는 거다. 근데 여기선 얘가 a라는 애야. 그럼 얘를 두 번, 같은 놈을 같이 곱하면 4a 제곱이 나오는 거지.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돼. 근데 여기 중요한 거는 여기 2가 붙는다. 이것만 조금 알아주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얘도 변형한 건데 얘는 직접 한번 계산을 해봐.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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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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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할 거야. 여기서는 그냥 직접 해보자. 첫 번째 이렇게 계산해 볼게. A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B 더하기 AB 제곱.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계산해 볼게. 플러스 A제곱 B 마이너스 AB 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하면은 여기 여기 동령인데 사라지네? 여기도 사라지네? 그럼 뭐만 남는다? 얘랑 얘가 남는다. 그래서 A 세제곱 B 세제곱이 나온다. 이렇게 알아주면 되고, 여기도 똑같이 A 자리에 2a가 들어가도 방심하지 말고, 만약 여기 2a면 여기는 8a가 돼. 왜냐? 2a의 세제곱이니까. 그러면 앞에 것만 계산해주면 8a 세제곱이 되잖아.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된다. 여러분들이 아직 곱셈과 나눗셈을 많이 헷갈릴 건데 이걸 많이 외워주면은 더욱더 쉽게 할 수 있어. 외운 다음에 끝나면 안 돼. 문제 적용해봐야 돼.
마지막에 곱셈 공식을 했었는데 그 뒷부분에 문제풀이 조금만 해보고 그 다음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1번 스스로 확인하기를 한번 볼게. 자, 1번은 이 공식을 써주는 거야. 여러분들이 대입하는 개념을 잘 모를 수도 있는데 그냥 A가 2A다 이런 것도 잘 할 수 있어야 돼. A가 2A다 라는 거는 그냥 우리가 보기 쉽게 잘 알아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쓰는 거고, 실질적으로 이런 식은 사용하면 안 돼. 그러니까 문제풀이에 사용하면 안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걸 보면은 원래 우리가 이걸 외웠었잖아, 이 공식을. 근데 이 공식을 전개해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 여러분들이 충분히 외웠을 거라고 믿고 진행해 보도록 할게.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보면은 2b, b 자리에 2b가 들어갔고, 그러니까 b 자리에 2b, 그리고 c 자리에 마이너스 c가 들어간 거야. 여기다가 이렇게 이게 전체를 넣어주면 된다는 거지. B 자리에다가 바꾸면 2b에 괄호 무조건 쳐주고 제곱이 들어가. B제곱이 2b의 제곱이 된다는 얘기야. 이게 좀 헷갈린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공식을 있지. 이 공식을 이렇게 외워. 얘가 이렇게 나온다. 똑같이 나와, 값은. 문자가 달라져도 전개하는 방식은 비슷한 거 기억해 놔야 돼. 헷갈리면 그거부터 공부하고 그 다음에 넘어가도록 하자. 자, 여기서 보면은 2b제곱으로 바꾼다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c의 제곱이기 때문에 얘는 그냥 c제곱이야. 얘는 4b제곱으로 계산해서 하면 돼. 나머지 여기 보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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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 거 볼 수 있지. 전부 다 바꿔서 넣어줘야지 여러분들이 정확한 계산을 할 수 있어. 자, 이런 것도 이 7번에 1번을 한번 풀어볼게. 원래는 여러분들이 곱셈 공식 사용을 안 했다면 전개하는 방법도 알아야 돼. 이게 첫 번째 경우 그 방법이야. 우리 분배 법칙 배웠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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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면 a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ac가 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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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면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플러스 bc가 될 거야. 그 다음에 여기 지워서 다시 이렇게 편하게 보기 위해서 할게. 얘는 마이너스 ac 플러스 bc 그다음 플러스 c제곱으로 변형이 돼. 근데 얘는 또 동류형을 정리해줘. 그러면은 얘랑 얘랑 같은 동류형이니까 그 제곱 들어가면 빼줄게. 동류형이니까 마이너스 2ab, 그럼 얘랑 얘랑 동류형이네. 그래서 2ac, 얘랑 얘랑 동류형이니까 플러스 2bc로 정리할 수 있어. 우리가 이거를 곱셈 공식을 이용한다면 이걸 이용한다는 얘기인데, 한번 그냥 써볼게.
이건 외워줘야지 유용하게 쓸 수 있다. 근데 여기서 얘가 마이너스 b고 얘가 마이너스 c잖아. 얘가 마이너스 b고 얘가 마이너스 c야. 그러면 우리 1번을 구한다는 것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얘가 마이너스 b로 바뀌었으니 마이너스 2ab, 얘도 마이너스 b로 바뀌었는데 얘도 마이너스 c로 바뀌었기 때문에 플러스 2bc, 얘는 마이너스 c로 바뀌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2ac로 바꿀 수 있어. 이게 더 간단하잖아. 이게 머릿속에 있다면. 그러니까 우리 모두 공식 외우고 문제 적용 잘 해보자. 문제 적용 잘 해보는 걸 원칙으로 삼아 봅시다. 나머지 같은 거 생각해보고 이런 것도 수학 역량 기르기가 굉장히 좋아. 왜냐면은 여러분이 기본을 배웠어. 기본이 공식이잖아. 공식을 배웠어. 그 다음에 적용을 했어. 근데 얘는 수역기라고 하는데 수역기는 또 다른 생각을 해보도록 유도를 해줘. 그러니까 더 잘 기억에 남도록 유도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것도 한번 봐주면 좋을 것 같아. 이상으로 이번 강의 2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공부 많이 해주셔야 되고 공부량 절대적으로 중요한 과목이고 수학은 벼락치기로 절대로 되지 않아. 공식만 외웠다고 응용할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이 더 하면은 충분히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어. 그러니까 공부 열심히 하면 좋을 것 같아.